네, 먼저 첫 번째로 설명드릴 IronCAD 2025 버전 신버전의 신기능 중 하나는 카탈로그 즐겨찾기입니다. 이 카탈로그 즐겨찾기는 C키를 이용해서 키거나 끄는 게 가능하고, 이 카탈로그 즐겨찾기 창은 드래그를 통해서 크기를 수정시키거나 옮겨줄 수가 있습니다. 이 카탈로그 즐겨찾기 창에 카탈로그를 추가시키는 방법은 오른쪽 카탈로그 목록에서 카탈로그의 우측 버튼을 클릭 후 Add to Favorite 카탈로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이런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카탈로그뿐만 아니라 이런 사용자 라이브러리 같은 것들도 모두 추가 가능하고, 이제 C키를 다시 눌러보게 된다면 카탈로그들이 추가된 걸 보실 수가 있죠. 추가된 카탈로그들은 끌어와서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카탈로그의 목록과 이 즐겨찾기 카탈로그의 거리를 계산해서 더 빠른 작업이 가능하게 되겠죠. 이 카탈로그 목록에서 카탈로그의 위치도를 수정하고 싶으시다면 카탈로그의 우측 버튼을 눌러서 Move Up이라든지 혹은 Move Down을 통해서 목록의 위치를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씬뿐만 아니라 도면 환경에서도 카탈로그 즐겨찾기가 존재하는데요. 추가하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Add to Favorite 카탈로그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씬이나 드로잉 두 가지 환경에서 모두 지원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설계에 있어서 더 빠른 속도로 작업하실 수 있는 걸 기대할 수 있겠다고 보여집니다.